네, 안녕하세요. 한잔입니다. 어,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아이디로 추가하는 건데요. 어, 카카오톡을 누르시고 친구 목록에서 어, 위에 사람 그림 있죠? 예, 사람 그림, 사람 그림을 눌러주시면 예, 이 큐알 말고 아이디로 추가 해서 아이디로 추가, 예, 이거를 누르시고 아이디를 검색하면 돼요. 예, 제 아이디를 검색을 해볼게요. H J H 팔 오 칠 일 해서 이렇게 확인을 누르시면 예, 제 프로필이 뜹니다. 해서 카카오톡 아이디로 추가하는 방법이 있고, 앞서 올린 영상은 카카오톡 큐알, 큐알로 예, 등록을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요. 예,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